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UBS.
네모의 하루를 지켜라. 버킷리스트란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일을 적은 목록을 말합니다. 2007년에 개봉한 영화 버킷리스트가 상영된 후부터 버킷리스트라는 말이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는데요. 이 영화는 죽음을 앞둔 두 주인공이 남은 시간 동안 하고 싶은 일을 적고 하나씩 실행해 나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병실에서 쉬지 않고 버킷리스트를 이루기 위해 나갔을까요? 바로 후회가 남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우리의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모의 하루를 지켜라의 아나운서 이은서입니다. 이 방송은 우리가 흔히 마주하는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것에 대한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지난 방송을 듣지 않은 학우님이라면 네모에 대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모는 바로 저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입니다. 다른 누구의 방식이 아닌 나답게 하루를 살아가고 네모의 하루가 온전히 네모의 시간으로 채워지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방송도 시작해볼게요.
그 사람의 대처법. 내 선택을 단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기를 쓰고 그렇게 만들었거든. 꿈을 가진 청춘들의 사업기를 그린 드라마 스타트업에서 삼산텍의 CEO가 된 서달미의 대사였습니다. 후회는 선택의 순간이 아닌 선택 이후 과정에서 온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에 그녀는 선택한 후에 그 선택에 후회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무언가를 질러놓고 어떻게든 수습해 나가는 것, 어떻게 보면 무모한 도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도전과 시도를 멈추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선택에 절대 후회하지 않도록 확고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한데요. 혹시 지금 망설이고 있다면 용기와 확고함을 갖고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라톤 참가하기, 와이키키 해변에서 서핑하기, 유창한 영어 실력 가지기 등 살면서 꼭 해보고 싶은 마음속 소원을 하나씩 가지고 있으시죠? 저는 앞서 말한 세 가지를 포함해서 50여 가지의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저의 버킷리스트 중 건강한 생각과 건강한 몸 가지기를 이루기 위해 책을 읽기 시작했고, 인스턴트 음식을 줄이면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죽기 전에 꼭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떠올려 보고 노트에 작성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지워가다 보면 후회 없는 삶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답니다.
행복지수 up food. 즐겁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기를 원한다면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겠죠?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단 한 가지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어떤 음식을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단 한 가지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떡볶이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해서 3끼 연속 떡볶이를 먹은 적도 있는데요. 떡볶이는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는 대표적인 분식입니다. 학교 앞에서 파는 500원짜리 컵떡볶이, 신당동 골목의 즉석떡볶이, 맵지 않은 짜장떡볶이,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로제떡볶이까지 정말 다양한 맛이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음식이죠. 또 취향에 따라 밀떡과 쌀떡을 선택할 수 있고 라면, 치즈, 계란과 같은 토핑까지 모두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매력 있는 떡볶이 중 저는 밀떡으로 만든 매운 떡볶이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여러분의 떡볶이 취향은 어떻게 되시나요? 떡볶이가 원래는 빨간 떡볶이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최초의 떡볶이는 간장으로 만든 궁중 떡볶이입니다. 지금보다 궁핍했던 시절 쌀보다 저렴한 밀가루로 떡을 만들어 먹었고 간장으로 만든 떡볶이가 고추장, 고춧가루를 만나면서 지금의 빨간 떡볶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교복 입고 학교 다니던 시절에 친구들과 먹었던 떡볶이가 문득 생각나는데요. 떡볶이는 부모님 세대에도 우리에게도 추억의 음식으로 자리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떡볶이와 함께한 추억에 젖어보시겠어요?
개강과 함께 시작한 HUBS의 1차 방송이 벌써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네모의 하루를 지켜라의 마지막 방송이었는데요. 그동안 방송과 함께한 네모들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지난주 HUBS에서 진행한 이모티콘 퀴즈 이벤트에서 방송을 듣고 큰 감동과 마음의 위로를 얻었다고 남겨주신 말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에게 자그마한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서 정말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조금 더 선명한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앞으로도 주어진 하루를 나답게 지켜나가는 멋진 네모가 됩시다. 모두 안녕! 지금까지 프로듀서, 아나운서, 엔지니어 이은서였습니다.
들려오는 소리가 기쁨을 주네. 언제나 함께 하고픈 HUBS.